바이낸스에서 수익을 챙기는 방법은 거래를 잘하는 것도 있지만 빠져나가는 돈을 줄이는 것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거래만 해도 빠져나가는 수수료를 다시 페이백 받을 수 있는 가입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고 계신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면 바이낸스에 가입하는 링크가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진행하시면 수수료 100% 페이백과 $50 입금 보너스 혜택이 바로 적용되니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진행해주세요. 링크를 통해 바이낸스에 접속해 줄게요. 이메일, 전화번호 중 하나를 입력하면 되는데 저는 이메일로 진행할게요. 이메일이나 전화번호를 입력한 다음 체크박스를 체크하고 Continue를 눌러줄게요. 메일로 인증코드가 전송되며 코드를 확인해서 입력해주면 비밀번호를 생성합니다. 아래에 조건문이 표시됩니다. 8자에서 128자 사이, 1개 이상의 대문자와 1개 이상의 숫자를 포함해야 합니다. 조건에 맞게 비밀번호를 생성하면 왼쪽에 초록색 체크가 표시됩니다. 체크 표시를 확인한 다음 아래 Continue 버튼을 누르면 바이낸스의 가입은 완료됩니다. 화면과 같은 referral code를 통해서 가입이 되었는지 꼭 확인하세요. Referral code가 적용되어 있어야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바이낸스 앱을 다운로드한 다음 가입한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로그인하면 바로 신원인증 페이지로 연결됩니다. 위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칸은 모두 대한민국을 선택하고 신원을 인증할 수 있는 신분증을 준비할게요. 신분증, 운전면허증, 여권, 거주허가증 중 하나를 준비하면 됩니다. 사진을 촬영하거나 촬영된 사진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신분증의 앞과 뒤 사진을 촬영해서 등록해 줄게요. 다음으로 얼굴 인증을 진행합니다. 화면을 따라 고개를 한 바퀴 돌려주면 바로 완료됩니다. 촬영한 신분증에 적혀있는 정보들을 확인한 다음 틀린 정보가 있으면 수정해줍니다. 수정을 완료하고 제출하면 검수가 진행되며 검수는 대략 30분이 소요됩니다. 다음으로 2단계 인증을 진행합니다. 왼쪽 상단 아이콘을 누르고 프로필 항목을 눌러줍니다. 아래 Security를 눌러줄게요. 이메일 위에 있는 Authenticator 앱을 선택해줍니다. Enable을 누르면 이메일 인증을 진행하게 되며 이메일로 전송된 코드를 확인한 다음 입력해주면 영어와 숫자가 조합된 코드와 QR코드가 표시됩니다. 해당 코드를 복사해줄게요. 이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을 설치한 다음 사용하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해주세요. 가운데 코드 추가를 눌러서 설정키 입력을 선택하고 위 칸에 바이낸스를 떠올리기 쉬운 이름을 입력하고 아래 칸에 복사한 코드를 붙여 넣어주세요. 그러면 화면과 같이 6자리 숫자가 제한된 시간 동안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이낸스로 돌아와서 하단 Next 클릭, 6자리 숫자를 입력해주고 Submit 버튼을 눌러주면 2단계 인증까지 완료됩니다. 이렇게 바이낸스에 핸드폰으로 가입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아보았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바이낸스의 핸드폰으로 입금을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